공사 중인 도림천에서 우리 가족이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네요. 도림천을 걷다가 신기한 듯 바라보고 있다. 엄마가 앞장서고 새끼들이 뒤질세라 쏜살같이 따라간다. 엄마가 새끼들을 데리고 장애물을 무사히 건너고 있다. 새끼 사랑하는 엄마 오리의 모성애가 대단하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공사 중인 도림천에서 우리 가족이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네요. 도림천을 걷다가 신기한 듯 바라보고 있다.